아몬드, 이 냄새나면 바로 버리세요. 아몬드, 몸에 좋다고 매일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 아몬드, 보관을 잘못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문제는 바로 곰팡이 독소입니다. 아몬드는 지방 함량이 높고 수분에 약해서 습기 많고 따뜻한 환경에 놓이면 곰팡이가 쉽게 자랍니다. 특히 위험한 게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인데요. 이 물질은 간 손상, 면역력 저하, 장기간 섭취 시에는 간암 위험까지 높일 수 있는 독소입니다. 무서운 점은 곰팡이가 보여야만 위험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이미 독소가 생겼을 수 있고 살짝 쓴맛이나 퀴퀴한 냄새가 난다면 그건 이미 먹으면 안 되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아몬드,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첫째, 상온에 오래 두지 마세요. 특히 개봉한 아몬드는 주방이나 식탁 위에 두면 위험합니다. 둘째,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이 가장 안전합니다. 장기 보관할 경우에는 냉동 보관도 좋습니다. 셋째, 한 번에 많이 사두지 말고 먹을 만큼만 소분해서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몬드에서 쓴맛, 이상한 냄새, 눅눅한 느낌이 난다면 아깝다는 생각 말고 바로 버리셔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먹는 아몬드, 보관 하나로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집에 있는 아몬드 보관 상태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 영양연구소였습니다. 매일 건강의 기준을 만들어 드립니다. 구독해주세요.